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5장 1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한기총 소속 순복음 교단의 교리 계시록 5장 1절의 봉한 책은 마귀에게 넘어간 에덴동산 토지 문서이다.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의 교리, 성취될 계시록의 예언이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예수교 강사 이현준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을 읽어보면 하나님 오른손에 이렇게 일곱인으로 봉해진 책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리켜 한기총 소속 교단의 목사님들은 마귀에게 넘어간 에덴 동산 토지 문서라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성경에 근거한 증거인지 아니면 사람이 자의적으로 해석한 거짓 증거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 먼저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늘 영의 세계에 올라가서 이 책에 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 보면 하나님 오른손에 봉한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예수님이 취하시고 계시록 6장과 8장에서 인을 하나하나 떼신 후에 그 책을 펼쳐서 천사를 통해 사도 요한에게 주십니다. 사도 요한은 펼쳐진 책을 받아먹고 백성나라 방언 임금에게 전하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책을 펼치실 때 나타난 것은 토지문서의 내용이 아니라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던 내용들이었습니다. 즉 계시록의 예언대로 그 실체가 나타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펼치신 이 책이 잃어버린 에덴 동산의 토지 문서라면 토지 문서를 다시 가지신 예수님은 에덴 동산에 계십니까? 아니면 펼쳐진 책을 받아먹은 요한이 에덴 동산에 있습니까? 이 책이 에덴 동산의 토지 문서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이유는 예수님도 요한도 이 책이 펼쳐질 때 에덴 동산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책을 예수님이 펼치고 요한에게 주시는 그때는 계시록이 이루어질 때인데 에덴 동산이 있었던 창세 때는 계시록이 기록되지도 않았던 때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근거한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한기총의 교리와 신천지의 가르침은 왜 다를까요?
계시록의 사건은 성취되는 현장에서 이루어진 것을 보고 들은 자, 즉 증인만이 실체를 증거할 수 있습니다. 이 주장을 하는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은 현장에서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는 말씀입니까? 하늘 영의 세계를 보셨습니까? 그것을 보고 들었다면 봉한 책은 에덴 동산의 토지문서, 이런 거짓 주장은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 더하거나 빼는 자는 그가 바로 거짓 목자이며 사단 마귀가 함께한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그 말씀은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듯이 한기총 소속 목사들이 말하는 것은 그들 속에 있는 마귀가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도 마귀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리는 엄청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신천지 약속의 목자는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현장에서 보고 듣고 증거하는 것이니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의 증거와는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가르침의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씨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이르지만 마귀의 씨인 거짓말로 난 자들은 지옥에 가서 세세토록 고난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요한계시록 5장의 봉한 책이 에덴 동산의 토지문서라고 가르치는 한기총의 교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사람의 생각으로 가르친 것이며 사단 마귀의 거짓 교리입니다. 그러니 이 교리를 따르는 자는 결국 유황불못으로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안다는 말씀과 같이 그들의 주장을 듣고 보니 한기총이라는 곳은 사단 마귀가 함께하는 곳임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은 인류 최고의 양식인 참 계시의 말씀, 신천지 가르침을 듣고 지켜서 천국에 이르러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